네, 안녕하세요. 코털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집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기 퇴촌 관음리에 있는 털보네 셀프 바베큐라고, 이사님 전에, 이사님,
네. 전 아니었습니다.
그때도 근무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때 저희가 맛집으로 소개해드렸던 집인데 진짜 맛있고 이거 장사도 잘 되고, 여기 사장님께서 좀 이게 좀 확장 하셔가지고 저기 인도네시아 쪽에도 하나 차리시고 저쪽 어디, 예, 저 국내에도 또 다른 데도 지금 또 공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해외 진출하셨네요.
그래서 조금 부득이하게 많이 바쁘셔서 이걸 임대를 놓으신다 그래가지고, 예, 위치도 너무 좋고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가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저희 한번 나와봤는데 부지가 상당히 넓죠.
아주 희소식이네요. 네. 네, 주차장이면 엄청 넓네요.
예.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쓰시는 건 제가 지적도로 한번 이렇게 대략 면적을 재봤더니 한 1100평가량 되더라고요.
네.
요 앞쪽으로 시유지도 있고 부지도 있고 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손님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주차장이나 쓰실 수 있는 게 1100평이나 되더라고요.
와.
상당히 넓죠.
네, 주차장이 넓어서 손님들이 많이 와도 다 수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임대료 부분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영상 후반부에 안내를 해드리고,
그러면 저희가 이 가게 다음 주인이 되실 분을 위해서 네, 한번 둘러보러 가보실까요?
네, 주인공이시네. 네. 네, 그러시죠.
네.
가시죠.
아, 여기 이쪽이 입구인가 봐요.
네, 실내 진짜 넓죠.
네.
네, 실내가 넓어가지고 밖에 오시다 보면 저 옆에가 이제 남자 화장실이고 여자 화장실은 이쪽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더라고요.
여자 화장실은 예뻐요.
그래가지고, 네. 여자 화장실은 예뻐요?
네. 저 여기 몇 번 왔었거든요.
남자 화장실은 안 예쁘고?
네, 깔끔해요.
이쪽이 보니까 그리고 홀이 1층이 여기에 또 이제 단차가 있어가지고 테라스로 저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여기 또 단차 주셨나 보다.
네.
그래서 여기서 식사도 하셔도 되고 테라스에서 하셔도 되고 요 홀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여기는 이제 1층이 총 85평이에요.
몇 평인가요?
이게 총 건물은 이제 2층으로 되어 있는데 건평은 136평이에요.
네.
연면적은. 근데 1층 사용하시는 건 지금 85평가량 돼요. 1층이. 예.
1층이 85평인데 저기 테라스도 쓸 수 있고 여기 단차 부분이랑 홀이랑 저 바깥에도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확장 부분, 네, 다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확장 부분 빼고 여기 실사용 면적이 85평 공부에 나와 있는 게 상당히, 네, 더 넓은 거죠.
그럼 이 확장 면적까지 하면 상당히 넓네요.
네. 이쪽이 카운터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주방.
이쪽은, 네.
주방도 엄청 깔끔하네요.
네. 그러게요.
네, 주방이 엄청 깔끔하고,
정말 깔끔하고 생각보다 엄청 넓고, 예, 보조 주방이 또 있네요.
네, 이쪽으로 따로 이제 냉장고나, 예, 보조 주방은 이제 그쪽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보조 주방도 있어가지고 주방이 상당히 넓게 쓰실 수 있고, 이제 이쪽으로 문이 있잖아요.
네.
이리로 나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바베큐 초벌하는 데거든요. 좀 이따가 외관 나가가지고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서 바로, 그러니까 요 공간, 여기서 보시면 요 공간은 이제 좀 이따도 저희가 이렇게 돌아가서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애견. 예, 애견, 예, 강아지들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또 식사를 하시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견 동반도 가능하세요, 여기 식당은.
그러게요. 아주 좋은 식당이네요.
네. 아주 좋은 식당입니다. 또 이렇게 또 동선을 따라가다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셀프바.
이 셀프 이용 방법도 다 적혀져 있고 식기류가 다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어요.
네. 네, 여기서 챙기셔가지고 원하시는 만큼 드시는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그럼 요 공간 말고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공간 있잖아요.
네.
애완견도 같이 식사하실 수 있는 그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요 공간이 애완견들, 그리고 뭐 고양이나 양양이들 데리고 오면 여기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 다 여기가 사방이 폴딩 도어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날씨 좋을 때는 다 오픈해가지고 쓰시면 아주 좋지. 그냥, 예, 예, 자연바람 비 오는 날 좋더라고요.
그러게요. 운치가 엄청 있겠어요.
저희 여기서 한번 식사했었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앉아가지고, 예, 회식도 하고 뭐 했었죠.
저희 많이 하죠. 네.
예.
이 공간도 꽤 넓네요.
네, 여기도 넓어가지고 여기서 뭐 충분히 애완견 있으신 분도 분리해가지고 손님 많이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실내 공간 보여드렸고, 저희가 이제 외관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고요.
네.
나가보실까요? 네.
이쪽은 불멍존이 있네요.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불멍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물이 지금 오늘 휴 많은 날이라 그러는데 여기서, 예, 물레방아도 돌아가고, 그리고 이런 장작들이 많아요.
네. 물레방아가 있네요. 네.
이제 셀프 바베큐다 보니까는 요걸로 다 이제 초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것 같고, 그 몽골 텐트 요 공간, 예, 요것도 이제 뭐 단체들 오시면은 여기서 딱 이게 여러분들 오시면 여기 식사하시면 운치도 있고 되게 좋을 것 같아.
네. 그러게요. 날이 좀 선선할 때는 이곳에서 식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예. 네. 야간에는 요거 등등 켜놓고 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지금 주인분이 다 하신 거예요, 선수 이게. 예, 이게 직접 막 재주가 좋으시더라고요. 뭐 장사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런 거, 이거 다, 이런 거. 그 구조물들도 다 직접 하셨어요.
와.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예쁘네요.
네, 여기도 괜찮고, 온실인데 요거는 임대 부분에서 빠져요.
네.
예, 요 온실 부분만 놀이터라는 다 이용하시는 건데 요것만 주인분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요거는 따로 임대는 주지 않습니다.
네.
요것만 빼고, 네.
기억해 주세요.
아, 여기가 진짜 넓죠?
와, 네.
아이들 뛰어놀기 정말 좋겠죠?
그러게요.
예, 그래도 또 여름에는 여기 또 물놀이 할 수 있게끔 아이들 요 공간도 있어가지고, 예, 따로 뭐 키즈 카페 이런 데 안 데리고 가도, 예, 그리고 저쪽으로 뭐 의자도 있고, 겨울에는 또 여기 없으면 여기가 되게 넓잖아요.
엄청 넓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눈싸움도 하고 아이들이 아주 좋더라고요. 상당히 넓죠, 공간이.
네, 여기서 식사하시고 뭐 간단히 차도 마시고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주 넓어가지고, 아, 어디 뭐 약간 뭐 저런데 캠핑장?
네.
예, 그런 느낌도 들고 재밌게 놀다 가실 수 있는 공간이 많.
네. 그러게.
와, 그리고 요거는 경운기네요. 아, 제가 경운기 좀 원래 좀 몰 줄 아는데 또 분홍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인테리어 해주시고, 요 부분은 이제 비 안 오고 날씨 선선할 때 저녁 때는 이제 외부에서도 이렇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테이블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이제 애완견들, 예, 하는 그런 공간이고, 이제 폴딩 도어 이렇게 열어가지고 하시면 이제 개방감 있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드실 수 있는 곳.
네. 밤에 여기서 식사하시면 꼭 캠핑 온 느낌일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여기서 하시면은 따로 뭐 어디 멀리 안 가셔도, 예, 뭐 계곡만 없을 뿐이지, 예, 정말 좋아요, 여기가.
네. 그러네요.
그 대신 이제 큰 도로랑 근접해 있어가지고 접근성은 되게 좋아서 그게 또 장점이에요.
네. 네.
그냥 광고가 자동으로 되니까. 초벌구이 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죠. 그쪽으로 가시죠.
네.
그러니까 이쪽이 2층으로 올라가는 외부 계단.
계단인가 봐요.
예, 일로 올라가시면은 이거 제가 좀 이따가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예. 그러니까 여기 이쪽 공간이 이제 초벌하는 공간이거든요. 예, 여기서 딱 여기서 이제 초벌을 해가지고 바베큐 시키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초벌을 싹싹 해서 꼬챙이에다가 딱 해면 그걸 이제 빼서 이제 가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아까 주방에 문 하나 있었잖아요.
네.
예, 일로 바로 들어가면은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고, 요 뒤에가 장작 패는 공간이더라고요. 예. 예전에 저희 일기 이집사님 아시죠? 그분이 장작 패던 곳.
네. 여기서 장작을 펴셨구나.
예, 여기서 장작을 패다가 못 패가지고 식사를 하다가 결국에 잠깐 없어졌더라.
네.
근데 결국엔 여기서 성공하고 왔다고. 예, 그 공간이 요 공간이에요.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
네, 넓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외부 장작 패고 이제 초벌구이 하는 공간이고, 여기가 주차장이거든요.
와.
아, 주차장 상당히 넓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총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쓰시는 면적은 뭐 요 앞에 시유지도 있고 하지만은 다 합쳐가지고 한 1100평 가량 되더라고요. 1100평 가량 되고, 여기 이제 2층 아까 외부 계단, 여기 지금 임대를 따로 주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임대를 주고 계신데 요것도 지금 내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하실 분이 2층까지 통으로 임대를 얻으실 수도 있어요. 예.
그 임대가는 얼마일까요?
아, 임대가는 지금 저희가 바뀌잖아요.
네.
이집사님, 날씨가 너무 덥네요. 예, 정확한 거 임대 가격료나 이런 거, 그런 부분은 가격 부분은 제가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안으로 빨리 들어가시죠. 오늘 우리 열사병 걸리겠어요.
들어가실까요?
털보바베큐. 예, 여기 임대 내역은 1층만, 1층하고 이제 전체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온실은 빼고.
네.
그러니까 총 이렇게 네, 다 쓰시는 거예요.
저 수영장까지, 주차장까지 전부 다.
예, 대략 한 1100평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용하시는 대지가 1100평 되고 1층 85평.
네.
이렇게 임대하시는 게 5천에 500.
아, 5천에 500.
예, 그리고 권리금이 3억. 근데 권리금 같은 경우에는 좀 조율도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사장님께서 이거 진짜 열심히 돈 많이 들이셔가지고 공사한 게 많아요.
네.
그리고 기존 손님도 많고, 그래서 권리금 같은 경우에는 뭐 많으면 많다 할 수도 있지만은 또 장사해 보시면 아, 이 정도 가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만 어쨌든 조율이 좀 가능하시고, 그 2층이 따로 있다 그랬잖아요.
네.
2층이 51평이에요.
네.
현재 여기서 임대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계신데, 여기는 여기 홀에서 손님을 받는 게 아니라 요즘에 배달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그런 업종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지금 2천에 150만 원, 그리고 권리금이 2천만 원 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분리해서 임대를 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2층까지 통으로 쓰신다 그러시면은 이 부분을 조금 합해서 조율을 하시면은 통으로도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데거든요.
조율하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현재도 운영이 성황리에 잘 되고 있고, 그리고 같은 업종으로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예, 여기 사장님께서 지금 광고도 많이 하고 체인점도 있다 그러셨잖아요. 글로벌하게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업종도 괜찮지만은 하던 거 그대로 물려받으셔가지고 본인만의 스타일대로 다시 운영을 하시면은 뭐 돈이 막 쌓일 것 같지 않아요, 여기?
어, 음. 아주 좋죠. 네.
예.
고기만 맛있다면 손님은 끊이지 않겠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리고 큰 길 옆에 딱 이렇게 인접해 있기 때문에 뭐 광고 효과는 많이 있어요.
네.
많이 아주 그냥 잘 보이니까. 그리고 또 이걸 얻으시면 새로운 주인분께 또 저희가 먹방 한번 찍어드려서 홍보도 해드리고, 예, 그리고 이 천진암 쪽으로 휴양림 들어오는 거 아시죠?
그럼요. 네.
예, 그게 들어오면 아무래도 여기 유동인구도 많아질 것 같고, 근래에 나온 매물 중에 그래도 좋은 매물 같아요.
어.
그거 하셔가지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방문 예약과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전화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힘이 됩니다. <laughs> 카운터가 돼 있고, 저쪽으로 보시면은, 잠시만요. 이거 온풍기 아니야? 난방기네. 어쩐지. 아씨.
난방 선택.